지지율 얘기 해달라고, 지지율 얘기 해달라는 분들이 아까부터 좀 계셨습니다.
지지율처럼 허망한 얘기가 없습니다. 네.
아, 뭐 지지율 다 당선돼야지 지지율이 무슨 소용입니까? 지지율 1위 뭐 고건, 이낙연, 김무성 다 어떻게 됐습니까? 지지율은 허망하다. 표가 나와야 된다. 그런 말씀이시죠?
아니 뭐, 네. 허망한 거예요.
아, 허망하다.
선거를 치러봤지 않습니까?
거품이다.
저도. 네. 그러나
주가 같은 거다. 버블이다.
통계라는 것은, 네, 통계라는 것은 우리가 또 반만, 네, 반만 참고하는 것이다. 네, 반 정도만 참고하는 것이다. 통계라는 것은. 네.
그렇죠. 그 지금 오늘 지금 보도되고 있는 게 두 개가 있는데 화면으로 한번 띄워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피디님. 피디님이 이번에 페이팔 참 그걸 했거든요.
오,
그래서 페이팔 계정이 스타숙이야, 스타숙.
오, 스타수.
한국갤럽은 근데 이제 원내 정당을 기준으로만 무조건 올리잖아요. 그래서 24년 총선 이후에 그는 저기 정의당, 민주노동당은 아예 그 예시에 놓지 않죠. 예시에 놓지 않고 그러면 항상 1% 2% 사이가 기타 정당이라는 항목에 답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
거기서 이 기타 정당은 정의당, 민주노동당이냐 자유통일당이냐와 관련된 우리는 모르는 갤럽은 아는 그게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대선 후보 지지율을 일단 보시면 이제 이재명 후보가 갑자기 51% 두둥 떴습니다.
야,
그죠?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29%, 이준석 후보가 8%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그렇게 나왔고 나머지는 이제 어차피 뭐 다 의미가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그렇게 된 상황이고, 그 다음에 정당 지지율을 보시면 민주당이 48%, 국민의힘이 30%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웃긴 게 3월 달 이때 보면 당 지지율 격차는 막 3%, 2% 막 이렇게밖에 안 나요. 실제로. 심지어 1월 셋째 주에는 역전된 적도 있습니다. 국민의힘으로. 정당 지지율이 저렇게 경합에 붙다가 갑자기 쭉쭉 빠지죠. 쭉쭉. 쭉쭉 빠지면서 심지어 이제 갑자기 한 2주 쉬고 나서 하니까 30이 됐다. 이것은 결국은 뭐 한덕수, <laughs> 김문수 쇼의 것들이 이제 튀어나간 거 아니냐. 튀어나가면서 오히려 그런 중도표가 민주당 지지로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좀 이례적인 것 같고요. 재밌는 것은 조국혁신당이 지금 1년 사이에 가장 거의 낮은, 작년 3월에 한번, 올해 3월에 한번 찍고 해서 계속 제일 낮은 2%를 찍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결국은 대선 주자를 안 냈기 때문에 생겨난 문제겠죠?
지금 뭐 존재감이 뭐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이 전국에서.
그래서 작년 11월만 해도 7%, 12월에 8%까지 이렇게 오고 있었는데 이제 대선 주자, 그러니까 조국 대표 구속되고 대선 주자가 없으니까 결국은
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어쨌든 이재명 후보 중심으로 지금 이제 재편되는 그 구간에 있기 때문에 뭐 유지가 어렵겠죠, 지지율이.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바닥을 치고 있고, 개혁신당은 오히려 지난 1년간 중에서 딱 한 번 4% 나왔는데, 그게 지난 11월부터 딱 한 번 4% 나왔는데 그게 이제 그 직후였겠죠. 불법 계엄 직후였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뜬 게 아무래도 한동훈도 안 되고, 그래서 김문수라는 아주 오른쪽 후보가 되면서 생겨난 반사 효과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진보당은 뭐 계속 1%, 0%, 1%, 0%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그런 정도가 지금 상황인 것 같아서, 예. 오히려 탄핵 이후에 이 그래프를 보시면 탄핵이나 계엄 이후에도 국민의힘의 반등의 시간이 가능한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었는데 스스로 발로 다 걷어찼다라는 거를 좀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네. 혹시 저걸 보고 따로 얘기하실 거는 없습니다.
아닙니다. 네.
예.
허망한 거예요, 여론조사라는 거.
여론조사라는 거 허망하다.
네, 지지율은 허망합니다.
다음. 그것은 우리 김종필 총리께서 정치는 허업이다.
음.
그리고 킹메이커로 유명했던 김윤환 씨는 호를 스스로 허주라고 부르지 않았습니까?
음.
예. 갤럽 말고 리얼미터 조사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예, 리얼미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선 후보를 출전시켰기 때문에 민주노동당을 항목으로 집어넣는 그런 형태로 이제 하고 있는데, 어제 발표됐던가요? 화요일, 수요일 이틀 동안 그래서 후보 등록 이후에 첫 조사고요. 리얼미터 기준으로는 정당 지지율이 더불어민주당 46%, 국민의힘 32.7%, 조국혁신당 2.9%, 개혁신당 5.5%, 진보당 0.6%, 민주노동당 2%, 자유통일당 1.5%, 기타 정당 2% 이렇게 나와서 아주 오랜만에 민주노동당이 좀 있는데, 구체적인 지역을 보면 이게 조금 특이한 게 워낙 사람 수가 적어서 의미는 없지만 강원에서 4.6%가 나왔어요. 표집 인원이 적습니다. 가서 저거에 원래 의미를 두면 안 되는데 제가 굳이 얘기하는 것은 혹시 이것은 권영국이 강원도 후보라서 생긴 퍼센트가 아닐까라는 <laughs> 합리적인 의심이 있는 거죠. 네.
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 뭐 여기 개혁신당은 뭐 강원,
개혁신당도 강원에서 높네요. 아, 강원도가 좀 튀네요.
예, 약간 빗절어진 사람들이 있나 봐요.
아, <laughs> 양당 체제를 거부하는 사람이 강원도에 좀 더 많다.
<laughs> 네, 야,
뭐, 그런 이제 그런 게 좀 특이점이 있었다라고 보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개혁신당은 20대에서 좀 높고 30대가 그 다음이고 쭉 내려가는 것 같고요. 민주당은 역시 40대에서 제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국민의힘은 60대, 70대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예, 그렇게 이제 보고, 그리고 이제 후보로 보면 후보 지지도는 정당 지지도만큼 권영국 후보가 지금 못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이재명 51%, 김문수 33%, 이준석 6.7%, 황교안 1.7%, 구주와 0.8%, 권영국 0.6%, 송진호 0.4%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권영국 후보의 후보 인지도가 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측면이 좀 있는 것 같다라고 있는 것 같고, 민주노동당 당명 버프가 좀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분발하셔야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5월 18일 이번 주 일요일 TV 토론 이후에 각자 후보들이 또 얼마나 활약하냐에 따라서 특히 지지율이 제일 좀 낮은 권영국 후보 같은 경우에는 좀 큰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숫자에 너무 네, 의미 부여할 필요 없어요.
연연하지 마라.
네.
아, 그래요?
이게 뭐 지금 이게 뭐 여론조사 이게 통계인데, 예?
예.
지금 제가 볼 때는 황교안, 구주와, 권영국, 송진호 없음 잘 모름은 다 상관없습니다 지금. 예, 상관없는 거예요.
상관없습니까? 네.
이건 상관없는 숫자입니다.
네. 네.
네.
알 수 없는 숫자다.
네. 95% 표본 오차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 홈페이지에 참고하세요.
진짜 플러스 마이너스 3.1%예요? 3.1%네. 와.
1000명 했으면 3.1%지.
야, 어떻게 그런 거예요?
예?
왜 3.1%인 거예요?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아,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예.
아, 1000명 했으면 그렇군요.
1000명 했으면. 네.
1005명을 했더라 한 거라고 합니다. 네. 명태균이 했으면 어떻게 나왔을까?
<laughs>
어? 이준석이 한 5% 더 나오지 않았을까? 어? 10% 더 나온 걸로 나왔을 거 아니야.
어떻게든 해냈겠죠.
어떻게든 해냈겠지. 젊은 애들 더 있잖아요.
예, 뭐
거기 넣어가지고 하면 강혜경 씨가 해냈겠죠.
어떻게든 해냈겠죠.
예. 어쨌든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희일비
예.
할 필요가 없고, 네, 일희일비 할 필요가 없고, 원래 인생은 예, 무거운 짐을 지고, 네, 예, 이 무거운 짐을 지고 걸어가는 예, 나그네의 길입니다.
나그네 길, 인생은 나그네 길. 대장정이다.
예.
대장정이다. 내가 얘기하니까 당황했지. <laughs>